갑자기 얼굴이 확 달아오르고 잠도 안 오고 감정 기복까지, 혹시 갱년기 아닌가요? 갱년기는 많은 여성들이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그 불편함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래서 갱년기 증상을 효과적으로 완화하는 생활습관 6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습관, 규칙적인 수면 습관 만들기. 갱년기에는 수면의 질이 떨어지기 쉽습니다. 갱년기 여성의 60% 이상이 불면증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취침과 기상 시간을 매일 일정하게 유지하고 스마트폰은 잠들기 1시간 전엔 멀리하세요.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들이면 신체 리듬이 안정되어 밤에 잠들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아침에도 일정하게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습관, 카페인과 알코올 줄이기. 커피 한 잔이 습관이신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카페인과 알코올은 천을 올리고 불면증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저녁 시간대에는 이런 음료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따뜻한 허브차나 미지근한 물로 갈증을 해소해보세요. 세 번째 습관, 스트레칭과 가벼운 운동하기. 갱년기 증상 중 하나는 근육통과 우울감인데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 요가, 필라테스는 엔도르핀을 증가시켜 기분을 좋게 해줍니다. 일주일에 3부터 4번 30분씩 가벼운 산책이나 요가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운동을 꾸준히 하면 천 조절 능력이 향상되어 갑작스러운 열감이 줄어듭니다. 또한 피로가 해소되어 더 쉽게 잠들 수 있습니다. 하루 30분 걷기부터 시작해보세요. 네 번째 습관, 에스트로겐 유사 성분 섭취. 갱년기에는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면서 신체 변화가 커지는데요. 콩, 두부, 아마씨에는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들어있습니다. 매일 콩 제품을 식단에 포함시켜보세요. 또한 신선한 채소와 과일도 꼭 챙기시고 지나치게 자극적인 음식이나 인스턴트 식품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식습관이 바뀌면 갱년기 증상 완화에 분명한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습관, 스트레스 관리법 찾기. 갱년기에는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작은 일에도 쉽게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명상, 심호흡 또는 취미생활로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만들어 보세요. 연구에 따르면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사람일수록 갱년기 증상이 덜 심하게 나타난다고 해요. 일상에서 작은 즐거움을 찾는 것도 증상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습관, 감정일기 쓰기 그리고 대화하기. 감정의 변화는 당연한 것입니다. 억누르기보다 기록하고 공유하는 것이 중요해요. 매일 하루 5분 감정일기를 쓰거나 친구와 솔직하게 이야기해보세요. 마지막, 갱년기 극복의 첫걸음. 갱년기는 새로운 전환기일 뿐입니다. 갱년기는 결코 부끄럽거나 숨겨야 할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 몸과 마음을 더 잘 돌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죠. 일상 속 작은 습관들만으로도 몸과 마음 모두 훨씬 편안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한 갱년기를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